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 첫 번째, 몫이 두 자릿수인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에 대해 알아볼게요. 여기 896 나누기 28의 계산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를 계산할 때에는 몫이 몇 자릿수인지 먼저 알아볼 수 있는데요. 나누는 수가 두 자릿수이므로 나누어지는 수의 왼쪽 두 자릿수를 봤을 때 나누는 수보다 큰 수이면 몫이 두 자릿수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896 나누기 28에서 896의 왼쪽 두 자릿수인 89는 28보다 큽니다. 따라서 몫은 두 자릿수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896 나누기 28의 몫을 구해보면 28 곱하기 30은 840이므로 896 나누기 28의 몫을 30이라고 하고 나머지를 구해보면 56이 됩니다. 남은 56을 28로 나눠주면 28 곱하기 2는 56이므로 56 나누기 28의 몫은 2가 되고 나머지는 없습니다. 따라서 896 나누기 28의 몫은 30과 2를 더한 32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번엔 464 나누기 16을 계산해 볼게요. 먼저 몫은 몇 자릿수일까요? 나누는 수인 16보다 나누어지는 수의 왼쪽 두 자릿수 46이 더 크기 때문에 몫은 두 자릿수가 됩니다. 이제 464 나누기 16의 몫을 구해보면 464의 왼쪽 두 자릿수인 46을 16으로 먼저 나눠줍니다. 16 곱하기 2는 32이므로 몫의 10의 자리에 2를 써주고 464에서 320을 빼줍니다. 남은 144를 16으로 나눠주면 16 곱하기 9는 144이므로 144 나누기 16의 몫은 9가 되고 나머지는 없습니다. 따라서 464 나누기 16의 몫은 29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계산 결과가 맞는지 확인해 보면 나누는 수인 16에 29를 곱하면 464가 되므로 바르게 계산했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